박 선생님, 위암 삼 기입니다. 진행 속도가 빨라서 지금 당장 수술하지 않으면 위험합니다. 지금 수술해도 일 년을 넘기기 어려울 듯합니다.
사십 년 전 대학병원 의사의 그 한마디는 제 인생 전체를 무너뜨리기에 충분했습니다. 당시 저는 오십이 세였습니다. 아이들은 한창 학업 중이었고 아내와 함께 소박한 노후를 꿈꾸며 은퇴를 준비하던 시기였죠. 그런데 단 한마디로 인해 그 모든 미래가 사라져버렸습니다. 병원을 나와 집에 돌아왔을 때 저는 거실 한켠에 놓인 가족 사진 앞에 주저앉았습니다. 웃고 있는 아이들, 제 어깨에 기대어 웃던 아내, 그 평범하고 따뜻했던 한 장면이 그렇게 멀게 느껴졌던 적은 없었습니다. 사진 속 그 웃음은 제 눈물에 가려 점점 흐려지고 있었습니다. 이 목소리를 듣고 계신 여러분, 저는 구십이 세 한의학 박사 박철민입니다. 매일 아침 여섯 시 공원에서 산책을 하고 일주일에 한 번 대학교에서 강의를 합니다. 한 달에 한두 번은 산에도 오릅니다. 의사들이 기적이라 부르는 삶, 저는 지금 이 순간에도 살아가고 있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을까요? 지금 단 십오 분만 집중해서 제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당신의 삶을 바라보는 관점이 바뀔 수 있고 남은 생 전체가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지금 저는 구십이 세가 되어서도 매일 아침 산책을 하고 손주들과 함께 여행을 다니며 이렇게 여러분께 건강한 목소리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제가 사십 년 동안 연구하고 직접 실천해서 몸을 회복시킨 다섯 가지 특별한 음식을 알게 되실 겁니다. 이 음식들은 여러분 집 근처 마트에서도 쉽게 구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이 방법을 따라 하신 후 이 주 만에 몸의 변화를 느끼기 시작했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여러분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잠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버튼도 꾹 눌러주세요. 자, 그럼 이제 제 이야기를 계속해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다른 사람들을 치료하기 위해 공부했다면 이제는 내 몸을 살리기 위해 공부하자. 저는 밤새도록 책을 뒤졌습니다. 위장 건강에 좋은 음식들, 암세포와 싸울 수 있는 자연 성분들, 몸의 면역력을 높이는 방법들, 모든 것을 다시 공부했습니다. 그리고 깨달았습니다. 우리 조상들이 수천 년 동안 먹어온 음식들 중에 정말 놀라운 힘을 가진 것들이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그래, 약이 아니라 음식으로 승부해보자. 저는 제 몸을 실험대 삼기로 결심했습니다.
물론 의사 선생님과도 상의했습니다.
박 선생님, 수술을 미루는 것은 위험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선생님이 한의사이시니까 삼 개월만 지켜보겠습니다. 대신 정기적으로 검사를 받으셔야 해요.
삼 개월 제게 주어진 시간이었습니다. 그때부터 저는 매일 아침 다섯 가지 특별한 음식을 먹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쉽지 않았습니다. 입맛도 없고 몸도 약해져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아내가 옆에서 정말 많이 도와주었습니다.
여보, 우리 함께 해봐요. 나도 같이 먹을게요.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별다른 변화는 없었습니다. 이 주일이 지났습니다. 조금씩 잠을 더 잘 자게 되었습니다. 한 달이 지났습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조금 더 가벼워진 것 같았습니다. 두 달이 지났습니다. 식욕이 돌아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삼 개월 후 병원에서 검사를 받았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검사 결과를 보며 눈을 크게 뜨셨습니다.
박 선생님, 이게 어떻게 된 일입니까? 위 점막이 많이 회복되었네요. 염증 수치도 많이 떨어졌고요.
그때 저는 눈물이 났습니다. 기쁨의 눈물이었습니다. 그 후로 사십 년이 지났습니다. 저는 수술을 받지 않았습니다. 대신 매일 아침 그 다섯 가지 음식을 계속 먹었습니다. 지금 구십이 세인 저는 매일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나서 삼십 분씩 산책을 합니다. 일주일에 한두 번은 작은 산에 오르기도 합니다. 손주들과 함께 여행도 다니고 지금도 환자분들을 만나 상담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저에게 묻습니다.
박 선생님, 정말 음식만으로 그렇게 건강해지셨나요?
네, 맞습니다. 물론 의학적 치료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의 힘을 절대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자주 하시던 말씀이 있죠. 약식동원이라고요. 약과 음식은 그 뿌리가 같다는 뜻입니다. 제가 사십 년 동안 직접 경험하고 연구해 본 결과 이 말씀이 정말 맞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이 바로 가장 좋은 약이 될 수 있다는 것을요. 하지만 아무 음식이나 먹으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 몸에 정말 필요한 성분이 들어있는 특별한 음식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위장 건강과 면역력에 도움이 되는 다섯 가지 음식을 제가 찾아냈습니다. 첫 번째 음식은 바로 미역입니다.
에이, 미역이요. 그냥 우리가 평소에 먹던 그 미역 말인가요?
네, 맞습니다. 여러분이 생일날 먹는 그 미역국의 미역이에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아기가 태어나면 산모에게 미역국을 끓여줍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 조상들은 이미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미역에 몸을 회복시키는 특별한 힘이 있다는 것을요. 미역 속에는 후코이단이라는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이 이름이 어려우시죠? 쉽게 말하면 우리 몸의 상처난 세포를 고치고 새로운 세포가 자라나도록 도와주는 성분입니다. 특히 위장의 벽이 상처를 입었을 때 후코이단이 그 상처를 아물게 해줍니다. 마치 반창고 역할을 하는 것처럼 말이에요. 저는 매일 아침 공복에 미역을 한 숟가락씩 먹었습니다. 생미역을 물에 불려서 쌈장이나 간장에 찍어 먹었어요. 처음에는 맛이 좀 싱거웠지만 먹다 보니 바다의 짠맛이 느껴져서 좋더라고요. 두 번째 음식은 들깨입니다. 들깨라고 하면
아, 들깨가루로 국 끓이는 그거요?
생각하실 텐데 맞습니다. 바로 그 들깨예요. 들깨 속에는 오메가쓰리라는 좋은 기름이 들어 있습니다. 이 기름이 우리 몸의 염증을 가라앉히는데 정말 좋습니다. 염증이라는 것은 몸 안에서 일어나는 작은 화재 같은 거예요. 위장에 염증이 생기면 아프고 속이 쓰리고 소화도 안 되죠. 들깨의 오메가쓰리가 이런 염증에 불을 꺼주는 소방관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들깨의 오메가쓰리는 참 특별합니다. 생선에 들어있는 오메가쓰리보다 우리 몸에서 더 잘 흡수됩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소화력이 약해지는데 들깨는 부담 없이 먹을 수 있어요. 저는 들깨를 곱게 갈아서 매일 한 숟가락씩 따뜻한 물에 타서 마셨습니다. 고소한 맛이 정말 좋았어요. 가끔은 죽에 넣어 먹기도 했고요. 세 번째 음식은 표고버섯입니다. 표고버섯은 정말 신기한 음식입니다. 이 작은 버섯 안에 우리 몸을 지켜주는 베타글루칸이라는 성분이 가득 들어 있어요. 베타글루칸이 뭐냐고요? 쉽게 말하면 우리 몸의 경비병을 더 강하게 만들어주는 성분입니다. 우리 몸에는 나쁜 균이나 암세포와 싸우는 경비병들이 있는데 이 경비병들을 더 용감하고 강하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제가 위암 진단을 받았을 때 표고버섯을 꾸준히 먹었던 것이 정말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버섯만으로 암이 낫는다는 뜻은 아니에요. 하지만 제 몸의 면역력을 키워서 스스로 회복할 수 있는 힘을 길러준 것 같습니다. 표고버섯은 말린 것을 사서 물에 불려 먹었어요. 국물도 함께 마셨는데 그 국물에도 좋은 성분이 많이 우러나오거든요. 네 번째 음식은 홍삼입니다.
홍삼은 비싸잖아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맞습니다. 홍삼이 다른 음식들보다는 비싸긴 해요. 하지만 생각해 보세요. 하루에 드시는 커피 한 잔 값이면 충분합니다. 홍삼 속에는 진세노사이드라는 특별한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이 성분이 우리 몸에서 하는 일이 정말 대단해요. 먼저 우리 몸이 스트레스를 받을 때 버틸 수 있는 힘을 길러줍니다. 스트레스는 몸의 면역력을 떨어뜨리는 가장 큰 원인 중 하나거든요. 특히 큰 병에 걸렸을 때는 마음의 스트레스가 정말 큽니다. 내가 정말 나을 수 있을까? 하는 걱정 때문에 잠도 못 자고 밥맛도 없어지죠. 홍삼은 이런 스트레스로 지친 우리 몸에 힘을 불어넣어 줍니다. 마치 핸드폰 배터리가 떨어졌을 때 충전기를 꽂는 것처럼 말이에요. 또한 홍삼은 우리 몸의 혈액순환을 좋게 해줍니다. 혈액이 잘 돌아야 몸의 구석구석까지 영양분이 전달되고 나쁜 것들은 밖으로 나갈 수 있어요. 저는 홍삼을 우린 물을 매일 마셨습니다. 시중에 파는 홍삼 제품도 좋지만 홍삼 뿌리를 직접 사서 물에 우려 마시는 것이 더 좋더라고요. 처음에는 쓴맛 때문에 힘들었지만 꿀을 조금 넣어서 마시니까 괜찮았어요. 마지막 다섯 번째 음식은 청국장입니다.
어, 청국장이요. 냄새가 너무 심한데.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저도 처음에는 그랬습니다. 특히 아픈 몸으로 그 냄새를 맡기가 쉽지 않았어요. 하지만 청국장의 힘을 알고 나서는 생각이 바뀌었습니다. 청국장 속에는 수억 마리의 좋은 균들이 살고 있습니다. 이 균들을 유산균이라고 부르는데 우리 장 속에서 정말 중요한 일을 해요. 우리 장은 우리 몸의 면역력 중 칠십 퍼센트를 담당합니다. 장이 건강해야 몸 전체가 건강해지는 거예요. 청국장의 유산균들이 우리 장 속에 들어가서 나쁜 균들을 내쫓고 좋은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또한 청국장은 소화를 정말 잘 되게 해줍니다. 나이가 들면서 소화력이 약해지는데 청국장을 먹으면 다른 음식들도 더 잘 소화됩니다. 저는 청국장을 직접 끓여서 먹었어요. 냄새가 신경 쓰이는 분들은 처음에는 조금씩만 넣어서 드세요. 김치와 함께 먹으면 냄새도 덜하고 맛도 좋아져요. 이 다섯 가지 음식을 따로따로 먹어도 좋지만 함께 먹으면 더욱 좋습니다. 미역이 위장의 상처를 아물게 하고 들깨가 염증을 가라앉히고 표고버섯이 면역력을 키우고 홍삼이 몸에 활력을 주고 청국장이 장을 건강하게 만듭니다. 이 다섯 가지가 함께 작용하면서 우리 몸 전체가 건강해지는 거예요. 마치 오케스트라의 악기들이 함께 연주해야 아름다운 음악이 나오는 것처럼 말이죠. 처음 삼 개월 동안 저는 이 다섯 가지를 매일 빠짐없이 먹었습니다. 쉽지 않았어요. 입맛도 없었고 가끔은 귀찮기도 했고요. 하지만 아내가 옆에서 정말 많이 도와주었습니다. 저에게는 큰 힘이 되었습니다. 한 달이 지나자 가장 먼저 변한 것은 잠이었습니다.
밤에 더 깊게 잘 수 있게 되었어요. 두 달째에는 아침에 일어났을 때 몸이 한결 가벼워졌습니다. 예전에는 침대에서 일어나는 것만으로도 힘들었는데 조금씩 쉬워졌어요. 세 달째에는 식욕이 돌아왔습니다. 밥이 맛있어지기 시작했어요. 이때부터 가족들 표정도 밝아지더라고요. 드디어 삼 개월이 지나고 병원에서 검사를 받는 날이 왔습니다. 그날 아침 저는 평소보다 일찍 일어났습니다. 떨리는 마음으로 병원에 갔어요. 아내도 함께 갔는데 둘 다 말이 없었습니다. 검사를 받고 일주일 후 결과를 들으러 갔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컴퓨터 화면을 보더니 고개를 갸우뚱하시더라고요. 박 선생님, 이상하네요. 다시 한번 확인해 볼게요. 그리고 몇 분 후 의사 선생님이 저를 보며 말씀하셨습니다.
박 선생님, 정말 놀랍습니다. 위 점막이 많이 회복되었어요. 염증 수치도 많이 떨어졌고 암 표지자 수치도 정상 범위에 가까워졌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하신 거예요?
그 순간 저는 눈물이 났습니다. 기쁨의 눈물이었어요. 옆에 있던 아내도 울기 시작했습니다. 선생님이 하신 일이 정말 신기합니다. 의학적으로 설명하기 어려운 일이에요. 하지만 결과가 이렇게 좋으니까 계속 지금처럼 하세요. 제 이야기를 들은 주변 분들이 하나둘씩 따라 해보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우리 이웃집 김할머니였어요. 칠십팔 세이신데 오랫동안 위염으로 고생하고 계셨습니다. 밥만 먹으면 속이 쓰리고 소화가 안 되어서 늘 힘들어 하셨어요. 김할머니께 미역과 들깨부터 시작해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박 선생님, 정말 효과가 있을까요? 하시면서도 열심히 따라 해 주셨어요. 두 달 후 김할머니가 저를 찾아왔습니다.
박 선생님, 정말 고마워요. 위내시경 결과가 많이 좋아졌다고 의사 선생님이 그러시네요. 이제 밥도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그 다음은 제 친구의 막둥이 동생이었습니다. 칠십오 세인데 면역력이 많이 떨어져서 감기만 걸리면 한 달씩 앓으셨어요. 표고버섯을 추천해 줬습니다. 자네, 매일 표고버섯 우린 물을 드셔보게나. 면역력이 좋아질 걸세. 처음에는 반신반의했지만 삼 개월 후에 연락이 왔습니다.
박형, 올겨울에 감기 한 번도 안 걸렸어. 이게 다 표고버섯 덕분인가?
그 중에서도 가장 기억에 남는 분은 박할아버지였습니다. 팔십이 세이셨는데 위암 수술을 받으신 후 회복이 너무 느려서 가족들이 모두 걱정하고 계셨어요. 수술은 잘 됐지만 몸이 너무 약해져서 일어나는 것도 힘들어 하셨습니다.
식욕도 없고 기력도 없고 보기에 너무 안쓰러웠어요. 박 할아버지 아들분이 저를 찾아왔습니다.
박 선생님, 우리 아버지 좀 도와주세요. 이렇게 누워만 계시면 어떡하나요?
저는 박 할아버지께 홍삼과 청국장을 추천해 드렸습니다. 수술 후에는 체력 회복이 가장 중요해요. 홍삼으로 기력을 보충하시고 청국장으로 장을 건강하게 만드세요. 박 할아버지는 처음에 청국장 냄새 때문에 힘들어 하셨어요. 하지만 아드님이 정말 정성스럽게 도와드렸습니다. 청국장을 조금씩만 넣어서 찌개를 끓여드리고 홍삼차도 꾸준히 끓여드렸어요. 한 달 후 박 할아버지가 지팡이를 짚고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박 선생님, 고맙습니다. 이제 혼자서도 걸을 수 있어요.
세 달 후에는 아예 지팡이 없이 오셨어요.
박 선생님, 이제 마당에서 채소도 기르고 있어요. 이게 다 선생님 덕분이에요.
그때 정말 뿌듯했습니다. 제가 겪었던 어려움이 다른 분들에게 도움이 되고 있다는 것이 너무 기뻤어요. 혹시
정말 음식만으로 그런 효과가 있나요?
라고 의문을 가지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충분히 이해합니다. 저도 한의사로서 과학적 근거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경험한 것들을 여러 연구 자료와 비교해 봤어요. 미역의 후코이단, 들깨의 오메가삼, 표고버섯의 베타글루칸, 홍삼의 진세노사이드, 청국장의 유산균. 이 모든 성분들의 효능은 이미 많은 연구를 통해 증명되었습니다. 물론 사람마다 체질이 다르고 상황도 다릅니다. 저에게 효과가 있었다고 해서 모든 분에게 똑같은 결과가 나타난다고 보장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분명한 것은 이 음식들이 우리 몸에 해가 되지 않으면서도 좋은 영향을 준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말씀을 드려야겠습니다. 저는 절대로 병원 치료를 포기하라고 말씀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음식으로만 모든 병이 낫는다고 말하는 것도 아니고요. 만약 여러분이 지금 어떤 병으로 치료를 받고 계시다면 반드시 담당 의사 선생님과 상의하세요.
선생님, 제가 이런 음식들을 먹어보려고 하는데 괜찮을까요?
대부분의 의사 선생님들은 좋은 음식들이니까 드셔도 됩니다 라고 말씀하실 거예요. 음식은 약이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 몸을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힘이 있어요. 의학적 치료와 함께 하시면 더욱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긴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저는 오십일 세에 위암 삼 기 진단을 받았습니다. 그때 많은 사람들이 말했어요. 이제 끝이다. 얼마 못 산다. 하지만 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제가 아는 지식을 총동원해서 제 몸을 살렸습니다. 그리고 지금 구십이 세까지 건강하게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많다고 몸이 아프다고 포기하지 마세요. 지금 당장 시작하세요. 오늘 당장 마트에 가서 미역을 사세요. 내일 아침부터 한 숟가락씩 드시기 시작하세요. 작은 한 숟가락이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저처럼 말이에요. 일 년 후 여러분은 어떤 모습일까요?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가벼워져 있을 거예요. 밥맛이 돌아와서 가족들과 함께 맛있게 식사하고 계실 거예요. 병원에 가서 검사를 받았는데 의사 선생님이 어르신 정말 건강해지셨네요 라고 말씀하시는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손주들과 함께 공원을 산책하고 여행도 다니고 하고 싶었던 일들을 하고 계실 거예요. 그 모든 것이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선택에서 시작됩니다. 자, 이제 영상을 끄고 바로 실천해 보세요. 먼저 종이에 적어 보세요. 미역, 들깨, 표고버섯, 홍삼, 청국장 이렇게 다섯 가지를 적으시고 냉장고에 붙여두세요. 그리고 가족분께 말씀해 보세요. 여보, 나 건강해지려고 좋은 음식들 먹어볼 거야. 같이 건강해지는 음식 먹어보자. 내일 마트에 가실 때 건미역부터 사세요. 그게 첫 번째 걸음입니다. 한 달 후에 들깨가루를 사세요. 두 달 후에는 마른 표고버섯을 사세요. 이렇게 천천히 하나씩 늘려가시면 됩니다. 여러분, 저는 앞으로도 계속 이런 영상을 만들어서 여러분께 도움이 되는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건강해지시는 것이 저의 가장 큰 기쁨입니다. 제가 겪었던 어려움이 여러분에게는 희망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혹시 이 영상을 보시고 따라 해보신 후에 변화가 있으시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다른 분들에게도 큰 용기가 될 거예요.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에 아픈 분들, 건강이 걱정되는 분들에게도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더 많은 어르신들이 건강하게 사실 수 있도록 이런 정보를 더 널리 알릴 수 있게 해줍니다. 벌써 수천 명의 어르신들이 구독을 해주셨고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들로 건강을 되찾고 계십니다. 여러분도 그중 한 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이 건강해질 때마다 이 세상이 조금씩 더 따뜻해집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